이십일 회 은평서예대전 캘리그라피 부문 수상 축하 영상 캘리그라피 수상 안내입니다. 역촌노인복지관 캘리그라피 수강 여덟 명 어르신이 지난 사월 삼일 진행한 은평서예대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수상하였습니다.
뭐 결과를 떠나서 뭔가 시니어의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고 그다음에 또 뭔가 내가 뭔가 배우는 거에서.
캘리그라피 부문에 여덟 명의 어르신이 참가하여 다섯 명 입선, 세 명이 수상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. 시니어로서 뿌듯함이 느껴지는 행사가 되어 역촌노인복지관 또한 뜻깊은 자리가 됨에 너무 감사했습니다.
상장 부의장상 캘리그라피 조혜경.
제가 캘리를 접한 지는 이제 일 년이 된 거거든요. 어,
어르신들이 지금 여기에서 캘리그라피로 시작을 하셨지만 여기에서 캘리그라피 작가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절대 늦지 않았어요. 우리 아버님 홍일점 아버님 계신.
어르신의 도전을 위해 한 걸음. 그 걸음의 첫 번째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.